안녕하세요. 인사드리겠습니다. 가수 주영입니다. 자주 뵙죠? 네. 자주 뵙죠? 뭐 기분 나쁘세요? 아니요. <laughs> 네? 제가 처음에 딱 이렇게 올라와서 노래를 하는데 인상들이 다 이렇게 굳어 계세요. 그래서 내가 이거 잘못 올라왔나. 그런 생각이 문득 딱 들었습니다. 아니죠? 네. 몇 주 동안 계속 그냥 이 비가 오고, 그쵸? 굉장히 날씨가 안 좋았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누가 이제 저 문에서 이렇게 누군가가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다 절로 집중을 하시더라고요. 네. 그럼 여기서 나가다가 제가 맥이 딱 끊겨버려요. <laughs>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, 그쵸? 좋죠? 네. 이게 날씨 좋은 거에 대해서 뭐 불만 있으세요? 네. 이 표정들이 너무 안 좋으셔. 한번 활짝 웃어보세요. 웃어보세요. 크게 소리내서 웃어보세요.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게 문제야. 웃으라니까 그냥 하하하 웃잖아. 박수 치면서 웃으면요, 이 오장육부가 다 움직여서 되게 좋대요. 다시 한번 웃어볼게요. 자, 웃어보세요. 아, 좋습니다. 그래요. 아, 이런 신들이 계시는데 왜 제가 딱 올라오니까는 그냥 표정들이 너무 굳어 계셔가지고 제가 좀 당황했습니다. 예, 아무튼 이렇게 자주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제가 이렇게 오면 제2의 고향에 온 듯한 굉장히 편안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특별한 무대에서 제가 이렇게 달려왔어요. 요즘 저 이게 행사 기간인데 제 가장 친한 친구예요, 성국이가. 네, 그래서 또 저 친구는 또 대전에서 왔어요. 근데 또 여기까지 왔는데 또 제가 또 오프닝을 또 해줘야지 또 멋있게 나올 것 같아서 친구의 의리로서 이렇게 또 이 무대에 서게 됐습니다. 불만 없으시죠? 네. 그래요. <laughs> 우리 가수들은요, 앞에서 이렇게 노래를 하잖아요. 노래를 하면은 같이 이렇게 노래를 따라해 주시면 되게 더 좋고요. 같이 이렇게 박수 치면서 같이 이렇게 호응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호흡이 왔다 갔다 이렇게 이 교류가 돼요. 그래서 되게 좋은데 제가 이렇게 노래를 이렇게 하잖아요. 가수들이 노래를 하는데 앞에서 그냥 경직이 돼가지고 딱 계시면은 이거 괜히 내가 이게 지금 피해를 드리는 건가 이런 부담감이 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날씨도 좋고, 그죠? 굉장히 사랑스러운 오늘 행복한 날이에요. 이 무대에서 우리 친구가 나와서 여러분들의 그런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굉장히 잘 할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같이 즐겨주시고요. 신나게, 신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앉아서 하지 마시고, 예, 같이 일어나서 춤도 추셔도 되고요. 이거 법에 안 걸려요. 나와서 같이 춤춰도 되고, 소리 질러도.